자, 한 프로 가수의 얘기로 시작하겠습니다. 만삭인데요. 감출 수 없는 무대 열정을 보여줬습니다. 미국의 그래미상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. 자, 영철 변호사님, 네. 누구죠?
가수 비욘세입니다. 이날 그 그래미상 아홉 개 부문의 후보로 올랐는데요. 지금 배가 안 보이고 있는데 얼핏 보시면 지금 황금색 드레스와 같이 여왕을 연상시키는 머리 문신, 모양을 하고 그 목에 굵은 초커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비욘세가 거의 만삭에 가까운 상황입니다.
네.
저 모습을 보시면 제가 가장 충격적으로 임신 사실을 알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네.
보통 육 개월이다 내지는 만삭 가까이 됐다라고 보이는데 쌍둥이를 임신을 해서 하고 있고요. 지금 이월 일일 날 사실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임신 사실을 알리기도 했었는데 그날 예, 다섯 살 난 딸 블루 아이비가 보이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가족의 모습이 보이죠? 네.
옆모습 잠깐 보시죠. 지금 비키니에 가까운 의상도 입고 나왔는데 저렇게 의자에 기대고 테이블에 앉거나 해서 굉장히 충격적인 <laughs> 임신 모습을 공개했습니다.
근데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?
절대 보통의 임신부라면 따라해서는 안 될 모습입니다만 저게 그나마 평상시의 비욘세의 공연보다는 안전한 편이었다라고도 하고요. 또 특별히 안전을 신경 쓰는 퍼포먼스였다라고도 합니다.
근데 저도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에 기사를 읽어보니까 리허설을 여러 번 해서 안전 문제를 많이 해결했다는 것 하나. 그리고 또 영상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평소에 하던 춤보다는 굉장히 느리게 연출했다, 안무를 했다고 보-, 얘기를 했습니다. 영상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, 그래도 보통 저렇게 위험한 장면 나오고 그러면 저희가 방송에서 자막을 넣잖아요. 임산부나 고령자는 따라하지 마세요. 근데 임산부가 저 퍼포먼스를 하고 있네요.
그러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의 임산부가 아니기 때문에 저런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워낙 비욘세 같은 경우는 열정적인 공연을 하기로 유명한 가수 아니겠습니까?
네.
사실 지난해 라이브 공연 같은 경우에는 부상을 입었을 때도 그 퍼포먼스를 계속해서 해서 관객들이 깜짝 놀랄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.
네. 그렇죠. 작년에 또 이렇게 공연하다가 많이 다쳤다는데 정말 몸을 던지는 것으로 봐야 되겠네요. 미국 네. 최고의 가수로 불리는 그 비욘세인데 글쎄요. 작년에 다친 모습 보면은 저렇게까지 피 흘리면서 공연을 계속한다는 것, 그것 자체가 프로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 장면인가요?
예, 지난 모습 지금 머리카락이 굉장히 길죠?
네.
저 긴 머리카락이 아마 귀걸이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.
네.
그 바람에 이게 귀에서 목까지 피가 흐를 정도로 크게 찢어지는 부상을 입었는데
네. 네. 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공연을 멈추질 않고 끝까지 무대를 마쳐서 관객들의 박수 갈채를 받았던 사실이 있습니다.
네. 자, 한 삼십육 세, 팔, 천구백팔십일 년생이니까 우리 나이로 한 서른여섯 살쯤 된 가수인데 세계 최고의 가수가 만삭 상태에서 노래를 했습니다. 왜 했을까 싶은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프로 정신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. 역시 그래미상을 휩쓴 후배 가수가 찬사를 보냈습니다. 이렇게 상을 주고받고 상찬을 했군요. 소개하겠습니다.
Um, my dream and uh, <laughs> my idol is Queen Bey, and I adore you. And I, um, you move my soul every single day, and you have done for nearly seventeen years. I adore you, and I want you to be my mummy.
자, 자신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프로들의 이야기로 첫 번째 소식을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.